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종합게임을 책임지고 있는 보쿠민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요, Bleeding Roots라는 피 흘리는 뿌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. 자세한 내용은 게임 속에서 만나보도록 하시죠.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해보도록 하죠. 다같이 Let's go! 자, 봄입니다. 봄. 그녀의 편지 중 하나야. 그녀가 이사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는데 집이 텅 비어있는 것 같아. 자, 식물한테 물을 주면 되겠죠? 알로에베라는 의학적 목적으로 널리 사용된다. 이 식물의 잎에는 다양한 종류의 상처를 치료하고 피부를 보호하는 성분의 젤이 함유되어 있다. 나도 너처럼 사람들을 도울 수 있었으면 좋겠구나, 꼬마 친구. 자, 다음은 양귀비를 키우네요. 양귀비한테도 일단 물을 주고요. 푸른 양귀비는 오랜 추억과 연관되곤 한다. 이 꽃들을 보고 있노라면 먼 옛날 학교 운동장에 심었던 푸른 양귀비들이 떠오르곤 한다. 이 꽃들은 아이들이 뛰어다니든 말든 신경도 쓰지 않아서 그 점이 참 멋지다고 생각하곤 했다. 일단 주인공은 좀 MBTI가 F인 것 같아요. 어느 책에서인가 라일락이 가정의 행복을 상징한다는 내용을 읽었다. 어린 시절 집에서 엄마와 함께 라일락을 돌본 기억이 난다. 은근 꽃이 많아요. 물망초. 물망초가 이름이 참 귀여운 것 같아. 내가 정원에서 처음으로 꽃을 피우는데 성공한 식물이야. 그때는 그저 예쁘다고만 생각했는데 지금은 마치 내 뒷모습을 지켜보는 오랜 친구 같아. 라벤더. 라벤더도 이쁘지. 나는 언제나 라벤더 냄새를 좋아했다. 얼마 전 동네를 걷다가 이웃집 라벤더를 본 적이 있는데 저항할 수 없을 정도로 매력적이었다. 그 꽃들은 어느 때보다 건강해 보였어. 꽃에 물을 줄 때마다 이런 문구들이 있네요. 다음은 이제 아스포델이라는 꽃에다가 물을 주었습니다. 아스포델은 정말 근사해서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해진다. 이 느낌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에게 꽃을 보여주고 싶다. 신화에 따르면 이 꽃이 저승에서만 피어난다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다. 꽃에다가 물을 다 줬어요. 창고를 연다.
창고를 들어갈 수 있네? 여긴 뭐야? 나는 도서관에서 이 책을 찾았어. 이 책에는 식물을 돌보는 색다른 방법에 대해 적혀 있지. 다른 사람들에게는 멍청하게 들리겠지만 나는 그걸 시도해볼 작정이야. 메스는 바로 여기 있어. 마지막으로 읽은 페이지에 책갈피를 꽂아 놓았다. 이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. 혈관을 타고 흐르는 피가 우리가 살아가고 성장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이다. 이 피야말로 우리를 움직이는 동력이며 동시에 꽃을 피울 수 있는 핵심적인 열쇠이다. 식물의 씨앗. 주인공이 본인의 팔을 메스로 잘라서 피를 씨앗에다가 뿌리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봄에서 여름으로 바뀌었습니다. 평소와 마찬가지로 그녀는 내 편지에 답장을 보내오지 않는다. 그녀가 잘 살고 있는지 종종 궁금해진다. 때때로 나는 어째서 이 식물에 가시가 자라는지 궁금해지곤 해. 넌 다른 사람들을 돕고 싶었던 게 아니었니? 나는 언제나 이 꽃 특유의 푸른 색깔이 근사하다고 생각했어. 나는 어렸을 때부터 이 색이 참 좋았지. 자, 양귀비한테도 물을 줬고요. 다음은 라일락한테 물을 줘보겠습니다. 그런데 말이야, 내 생각에는 그녀가 여기 머물렀을 때 이 꽃들이 더 잘 자랐던 것 같아. 아마도 이 꽃은 인생에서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한 사람들이 마지막에 도달하는 지옥의 초원을 뒤덮고 있었나 봐. 그걸 알고 나니 이 꽃이 예전처럼 멋져 보이지는 않네. 점점 더 썩어가는 듯한 냄새가 난다. 이 꽃은 매일 성장하고 있지만 예전만큼 행복해 보이지는 않아. 몇몇 사람들에게는 물망초의 꽃잎이 마치 눈처럼 보인다. 나 또한 그 사실을 눈치채기 시작했다. 불편한 기분이야. 자, 이제 창고 안에 있는 씨앗에게 피를 줬잖아요, 물 대신. 어떻게 자랐는지 한번 볼게요. 씨앗이 자랐어요. 식물이 서서히 커지고 있어요. 책이 맞았던 것 같아요. 이런 종류의 꽃은 전에 본 적이 없어요.
자, 두 번째 이제 피 수혈입니다. 살을 파고드는 칼날의 느낌이 마음에 들기 시작했어. 이혼 서류가 들어있다. 보고 싶지 않아. 이 꽃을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은 내가 최근 겪은 수많은 충격들에 대해 생각하는 것뿐이야. 대체 누가 나를 기억해 줄 수 있을까? 너는 많은 고통을 치유할 수 있겠지만 나를 도울 수는 없어. 이게 갈수록 주인공의 정신 상태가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. 이 정원이 내게 얼마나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엄마에게 차마 말할 수 없었어. 어쩌면 이 라일락은 아직도 기다리는 게 아닐까? 나와 그녀가 사이좋게 꽃에 물을 주는 날을 말이야. 내가 죽으면 이 꽃에 파묻혀 깨어나지 않을까 생각하곤 해. 그러면 더 이상 외롭지 않을 거야. 이 냄새는 중독적이야. 내가 꽃을 잘라 집안에 들여도 냄새가 계속 남아있을까? 꽃잎에 새겨진 눈들이 눈 한 번 깜빡이지도 않은 채 집요하게 나를 바라보고 있어. 친구조차도 너를 배신할 것만 같아. 자, 이제 창고에 있는 꽃이 어떻게 자랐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약간 그 네펜데스처럼 생겼다. 테이블을 한번 봐볼게요. 삽이 놓여져 있습니다. 자, 기묘한 식물이라고 되어 있어요, 이름이. 이제 이 식물을 주인공이 파내기 시작합니다. 식물을 파냈다. 이제 그것은 원래 가져야 할 삶에서 쫓겨난 나를 떠올리게 합니다. 그 아름다움은 불완전하고 뒤틀린 나 자신의 성찰과 대조적입니다. 하지만 이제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단순한 씨앗도 이 피에 오염된 토양에 걸맞은 그릇이 될 수 없습니다. 지구는 훨씬 더 깊은 무언가를 갈망합니다. 라는 쌉소리가 적혀 있네요. 이제 그 식물을 파내고 그 구덩이에 본인의 피를 지금 넣었습니다. 오! 손가락을 자른 것 같은데? 미결제 청구서가 한가득 쌓여있다. 한심하구나. 너는 스스로를 구할 수조차 없었어. 겨울이니까 당연히 다 죽지. 이 꽃이 어떤 색깔이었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는다.
의외로 물 없이도 오래 살아남았구나. 놀라운 일이네. 이 꽃은 마땅히 가야 할 곳으로 갔어. 자, 이제 시든 꽃들한테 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더 이상 아무 향기도 풍기지 않아. 쓸모없어. 이 꽃의 눈은 더 이상 나를 보지 않아. 자, 이제 창고를 열었어요. 과연? 오, 약간 네펜데스처럼 생겼는데? 자, 내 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막에. 겨울 추위에 영향을 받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불안한 속도로 식물이 싹을 틔웠습니다. 이전 식물보다 더 크게 다가왔고 이전에는 알지 못했던 삶과 함께 맥동합니다. 하지만 아직 부족한 것이 있습니다. 토양에 더 큰 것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삽을 들어야겠어요. 이 식물이 지금 살아서 움직이고 있어요. 자, 이제 다시 삽으로 파내고 있습니다. 좋습니다. 그들의 맥박이 뛰는 소리가 저 아래에서 들려. 그들이 나를 부르고 있어. 내 호흡이 그들의 심장을 뛰게 하고 그들의 심장이 내 심장을 움직이게 해. 이 박동은 멈추지 않을 거야. 그들은 나를 초대하고 있어. 저 아래에서 함께 하자면서. 너무 오랫동안 길을 잃고 헤맸지만 이제 내가 무엇을 찾고 있었는지 알았어. 할 수 있는 일은 단 한 가지뿐이야. 뭔가 의미심장한 그런 멘트를 하고 있죠. 자, 이제 그 식물을 키웠던 그 구덩이에 들어간다고 합니다. 그러면 본인이 파묻혀서 죽는 건가? 파묻는다. 자, 이렇게 본인이 본인을 생매장을 하면서 게임이 끝이 납니다.
좀 의미심장한 결말을 담고 있는 게임인데요. 이렇게 해서 오늘의 게임 bleedingroots 피 흘리는 뿌리라는 공포게임을 해봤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 보쿠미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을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.